자, 찍어. 와우. 찍어 찍어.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다시 한번 가보자구. 지팡이부터. 좋아요. 패치 내용 간단히 알려줄 수 있나요? 3코 다리우스의 그 피해량 감소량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우스 버프. 총검 나온 거 좋아요. 초반에 총검 나오면 또 그냥 나서스 빌드업 하는 것도 not bad 할 것 같고, 만약에 카타가 일찍 뜨면 카타리나 빌드업도 괜찮고. 이코도 테타페어. 그리고 저는 초반에 만약에 명사수 쓰면 이렇게 선봉대 쓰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돌드 나오면 애니 찍고 행운각 보는 것도 좋겠죠. 자, 애니 업을 칠 수 있으면 좋은데, 탐켄치 니달리랑 가렌 페어 페어로 잡힌 게 꽤 많죠. 이럴 때는 일단 대기하는 게 낫고, 여기는 흡수자여서 잡기 어렵겠네요. 템을 좀 더 각을 한번 볼게요. 사실 다리우스 할 건 무조건 청검을 쓰긴 할 텐데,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광신도 앨리스는 사실 요즘에 굉장히 티어가 높은 선발자라 쓰면 좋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 쓰기가 좀 애매하죠. 일단 선봉대보다도 티타 쓰는 게 조금 나을 거예요. 이게 조금 더 세요. 전판에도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초반에 그냥 지면서 갈게요. 무리하게 엎치지 않고. 페어를 많이 들고 있으면 그만큼 강해질 포텐이 많은 거니까.
눈도 깜짝 안 한다.
자, 페어 많이 들고 있으면 이렇게 이성작 찾을 확률이 높죠. 갑자기 되게 엄청 강해졌죠. 이성작이 많이 되면서. 선봉대 넣어주고, 이 브랜드 이성 붙여준 거는 일단 브라움 하나만 찾으면 이렇게 놓고 브라움 넣으면서 이명사수 2, 3용의 영원 그리고 2대장군 시너지 가능하니까 미리 붙여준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다 팔아서 이자를 볼 수 있으면 볼 텐데 이쪽은 들고 싶어서 팔아도 7원? 이겨도 8원 되니까 들고 있고, 지는 게 베스트긴 한데 연패 타기 위해서. 까비. 여기서 먹을 템은 다리우스? 다리우스 덱각을 보기 위해서. 이러면 수호천사?
수호천사 먼저 만들고, 이거 총검은 어차피 내가 가지고 있는 기물들이랑 빌드업하기가 어려워서 총검은 좀 이따 만들고 수호천사부터 만들게요. 용용 브랜드 잠깐 쓸만한데 트타를 하고 있어서 수호천사 만들고, 이겼으니까 이제는 웬만하면 연승을 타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업을 치고, 그리고 이거 잠깐 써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트타한테 넣어줄게요. 지금 상황에서 트타가 딜량을 가장 많이 넣어줄 수 있는 유닛이니까. 아니, 가렌한테 넣어주는 것도 꽤 괜찮은 선택. 나이스. 여기서 무조건 이자 챙겨주는 게 좋죠. 아마 행운은 하기가 좀 늦었으니까 이쪽 유닛을 팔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트린을 벌써 찾았네? 결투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팔고, 만약에 용의 영혼 유닛을 하나 더 찾게 된다면 선받자 브랜드는 바로 팔아도 돼요. 바로 떴죠? 그러니까 이거를 왜 이제 지금 타이밍에 팔 수 있냐면, 이걸 써주는 이유도 용의 영혼 시너지를 받기 위해서 쓰는 건데, 이렇게 선받자 없이도 시너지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좋은 선받자를 찾기 위해서 지금 타이밍에 그냥 팔아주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시너지를 어차피 맞출 수 있어서. 그리고 브라움을 넣고 50을 뺐는데 선봉대 시너지 유지되죠. 이게 약간 가장 국밥 초반 빌드예요. 초반에 엄청 센 빌드. 챌린저 랭크에서 진짜 많이 써요. 이렇게 두 개는 팔고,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러면 사실 웬만하면 여기서 이제 루난, 라위 만들고 올라프 가는 게 가장 맞긴 하죠. 지금 가장 세게 나가려면. 아니면 고연포 수은 가던가. 근데 저 목표는 사코 삼성 찍는 거니까 그냥 초반에 최대한 많이 이겨서 이자를 많이 챙겨서 사코 삼성 뽑는 쪽으로 플랜을 짜볼게요. 이번 판은 원래 그 다리우스 삼성각도 볼래 했는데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젠간 같은 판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
템이 다리가 캐리할 수 있는 하기 좀 애매해. 제드템으로도 좋았겠지. 맞아. 다리우스가 뜨긴 했는데 업은 안 칠게요. 그냥 최대한 이자 많이 챙기면서 가려고 하고, 이 김에 이거 팔고 다리우스 챙겨줄게요.
킨드가 메인 캐리인데, 오, 잡았다. 나이스. 다리 챙기고. 사실 다리는 이따 뽑을게요. 그냥 11을 뽑고 그냥 사명사수 각을 볼게요.
내가 해결하지.
사명사수 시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반 3, 4라운드는 강한데 후반 5라운드부터는 엄청 약해요. 그냥 이명사수 정도 받는 게 맞고, 만약에 reroll deck을 한다면 사명사수가 괜찮긴 한데 후반 가면 좀 많이 value가 떨어져요. 근데 초반, 초중반에는 또 괜찮긴 해서. 자, 이런 상황, 이런 것 때문에 제가 11을 집어준 거죠. 엎치면 이제 사명이 되니까. 그래서 이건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업을 치면 이자가 40원 정도다. 30원까지 안 내려가면. 그러면 업을 칠 텐데 지금 12원 투자를 해야 되고, 그럼 30원까지 이자가 내려가겠죠. 이자 손해가 너무 크니까 업을 안 치고 그냥 이대로 가줍니다. 이럴 땐. 근데 확실히 사람 차이로 좀 졌네요. 인원수 차이로. 다리 페어 복원 가능하긴 한데, 만약에 다리 캐리로 가도 어차피 이템은 3학살자 어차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템 그냥 올라브 주면서 쓰면 되니까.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삼양사수 여기도 우한이코 하려나 보네. 이번에 아니지. 지난번 잠수함 패치? hotfix 때 그 니코 딜량이 버프가 돼서 좀 선봉대 덱의 인기가 좀 많이 올라간 것 같긴 하네요. 보니까. 지금 해보니까 사명사수가 더 약하네요. 그럼 이렇게 또 체감상으로 좀 약하면 그럼 다시 3용 받으면 됩니다. 체감으로 보니까 이게 약한 것 같아서, 원래는 제가 했을 때 이게 좀 강하다고 느꼈는데 또 판마다 다른 거니까 상황이. 이건 또 바꿔주고 대장군? 이러면 얘 탱킹력도 올라가고. 바이럴 이렇게 이건
누가 먼저 맞을래?
모아각을 잡고 있는 건가? 그죠? 나이스.
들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아, 선받자 없이 하고 있었구나. 선봉 브라움은 엄청 좋거든요. 근데 그냥 브라움 쓰고 그냥 4선봉대? 이렇게 갈게요. BF검, 벨트, 장갑도 하나 있고.
겁쟁이처럼 내 빼보시지.
배치를 살짝 이렇게 해버린 이유는 얘가 빨리 축복 받고 얘한테 이전 되게끔 하려고 하는 거고, 얘가 바로 죽으면 이쪽으로 오니까. 얘는 사선봉대 받고 있어서 좀 죽을 때가 좀 오래 걸리긴 하겠죠. 근데 얘도 너무 오래 살았다. 타겟팅이 제대로 안 돼서.
좋아요. 다리우스를 먹으면 붙어서 안되고 총검 복원을 해야 되니까 지팡이 먹을게요. 다시 다리우스 삼성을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판 좀 더 여유 있으면 사코 삼성을 볼 텐데 사코 삼성 할 돈이 안 될 것 같아. 다리우스 삼성은 영상 찍으려고 <laughs> 유튜브가. 오, 총검은 무조건 만들 거고 다리우스 넣어줄 거니까 가래 일단 넣어주고 용발 하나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복원 하나 가고 이제 줄게요. 치감템도 하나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지금 계획은 여기 있는 템은 이제 올라프 주고 총검, 복원, 뭐 용발은 이따 다리우스 주고. 이겨줄 수 있나? 어? 구도 나쁘지 않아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에이스. 아, 사기주사랑 니코돔이 있어서 삼성작 될 가능성 높기는 해요. 이거 학살 챙기고 이제 얘네 안 쓸 거고 엎쳐놓고 다리우스한테는 복원? 총검? 그리고 아마 용발 넣어줄 것 같아요. 수호천사 넣어주고 싶긴 한데 만약에 올라프 2캐리를 하려면 올라프 수호천사 넣어줘야 되니까 방템 하나 정도는 필요해서. 오, 니코 2개?
겁쟁이처럼 내 빼보시지.
수호천사 하나 더 나왔네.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서두를 것도 없어.
불로 심판해주마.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자, 이쯤에 다리우스한테 한번.
가서 뭉개버려.
사실 3일화 캐리도 꽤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 아이템이면. 그럼 다리우스랑 3일화 캐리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니코돔 써주면서 나머지는 팔면서 이자 챙기고 명사수 시너지까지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not bad.
늑대가 처단하지.
상어밥이 보인다. 아가미로 숨쉬는 기분을 주마.
용사수가 필요한데 사실. 아, 다리우스 선받자가 안 나오네. 일단 투캐리 체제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팔면서 이자 챙겨줍니다. 다리우스 선받자가 너무 안 뜬다. 오케이. 일단은 지금 당장은 3일합발로 좀 버텨야 될 것 같아요. 되면 수호천사 모렐로 가면 될 것 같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모렐 세주, 수호천사, 올라프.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오. 일단 지금 잠깐 쓸게요. 쓰다가 이따 교체하고 다리우스는 천천히 모아볼게요. 와우. 사실 지금 <laughs> 이 정도면, 아, 여기가 다리 좀 들고 있네. 학살자로 꺾으려는 건가? 해바라기 올라프, 해바라기 올라프 주고, 사실 이 정도면 덱 완성도 꽤 높아요. 6학살자, 3용 이명사수. 만약에 얘까지 찍히면 캐리 하나, 둘, 셋. 돈 좀 더 모아서 여기서 한번 찾아보죠. 얘도 수호천사가 필요한가? 오케이, 한 마리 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와우. 자, 한 마리 더 좋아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하나 남았죠? 팔고, 자, 이제 다리우스 삼성작
좀 즐겨보실까?
찾아볼게요.
난 신의 말살자다.
설마 두려운 건가?
다리우스
설마 두려운 건가?
다리 빼고 다 나오네. 라운은 다리 주고, 여긴 선봉대긴 하지만 라위가 있으니까 그래 뚫리겠죠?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아트 삼성 노린다.
서두를 것 없어.
Yes, 다리우스. 다리우스. 자, 3캐리 체제 좋습니다. 다리우스, 올라프, 그리고 사미라까지 찍어. 와, 다리우스 딜량 8100. 삼성 찍어주니까 바로 딜량 1위 하긴 하네요. 자, 여긴 대장군.
눈도 깜짝 안 한다.
자, 찍어. 와우. 찍어, 찍어. 삼성 찍자마자 딜량이 진짜 확 올라가긴 하네요. 진작에 찍었으면 다리 캐리하는 그림이 나오겠죠. 보통 이런 판 같은 경우는 3이라 이성이 찍혀서 약간 초반 3이라 캐리해줬는데, 이게 5-1부터 다리 삼성을 찍을 수 있다? 그럼 다리로 충분히 캐리 가능할 것 같아요. 다리 상향되고 쓸만한 거 같나요? 네, 쓸만한 것 같아요. 빌드업에서 만약 이성 찍었다? 초반에? 그러면 충분히 초반에 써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암살자 챙길게요. 암살 3이라. 근데 후반에 이렇게 캐리로 쓰려면 무조건 삼성 찍어야 돼. 근데 솔직히 지금 또 이 친구들이 supporting 역할을 해주는 거라. 자, 암살템은 트린한테 줄게요. 암살 트린. 아, 여기 선봉 12 우화대. 이게 진짜 다리우스가 좋은 게 궁을 쓸 때 CC기 면역이어서 약간 CC기 씹을 수가 있어요. 궁을 쓰는 타이밍에. 오케이. 여기는 사실 다리우스가 잡기가 좀 어렵긴 하죠. 왜냐면 선봉대 신비가 있어서 라위 있는 친구들이 조금 더 역할을 잘해줄 것 같고, 이거는 다리우스가 그냥 카타 만나서 카타 뚝배기 깨게 한번 해주자. 다리 여기, 그렇지. 자, 카타부터. 자, 카타 커트 했죠? 자, 다리우스가 또 다시 궁 마나 차면 뚝배기 뚝배기. 와우. 솔직히 상대방도 약한 덱이 아니거든요. 저 정도면. 지금 9대 장군에다가 삼성 카타리나, 대장군 3이라 2성, 삼성 자르반. 그쵸? 엄청 강하죠. 근데 삼성 다리우스 딜량 1위. 좋았습니다. 자, 이제는 업을 치고 세트를 찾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대장군 상대로는 세트가 좋아서 리신 넣고 결투가 받는 것도 꽤 좋을 것 같긴 한데 세트가 베스트긴 하죠. 거학 세트로 갈게요. 자, 다리우스 다시 카타 마킹. 아이고, 터트려 터트려. 자, 다리우스 다시 찍어주고 다시 한번. 아! 마무리는 세트. 마무리는 세트. GG. 좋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 이렇게 육학살자 이번에 버프 받은 삼성 다리우스 영상이었습니다.